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사건들 중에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어, 그러한 많은 사건들, 우리에게 도전이 되고 또 비교적 유명한 사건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두 가지만 소개하면 아주 유명한 사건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를 무너뜨린 사건입니다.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에 들어가자마자 만났던 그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무너뜨린 사건이 하나요. 또 하나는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사건입니다. 이 두 사건이 우리에게 신앙적으로 우리를 고무시키는 이유는 우리 또한 믿음으로 이런 일들을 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우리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 있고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다윗 또한 우리와 똑같은 사람일 뿐이요, 그들에게 주신 믿음 또한 우리에게 주신 믿음과 똑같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에서도 이러한 삶의 여리고 골리앗을 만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를 낙심하게 하고 또 무기력하게 하고 우리의 삶의 길을 막는 이런 장애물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한번 여러분께 묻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인생의 여리고 골리앗을 만날 때 어떻게 무너뜨리십니까? 어떤 믿음으로 그 골리앗을 상대하십니까? 만일 우리가 그 인생의 여리고와 그리고 골리앗을 무너뜨리지 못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그런 이야기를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귀신을 물리치는 바울 사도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실 뭐 이 귀신이나 여리고나 골리앗이나 다 똑같습니다. 모양이 다를 뿐이지 그 본질적인 내용은 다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앞길을 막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고 또 인생의 길을 막고 이런 장애물, 어려운 문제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한다는 면에서는 다 똑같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귀신을 물리치고 어, 이 여종을 고쳐주지요. 먼저 이 배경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도 나눈 대로 바울은 이 차 전도 여행에서 빌립보로 향하게 되고 그 빌립보 성에서 루디아라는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 사람과 그 가정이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게 되죠. 그리고 그 루디아의 집을 거점으로 인해서 전도 활동을 시작할 때쯤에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펼쳐진 겁니다.
빌립보성 한가운데에 바울 일행이 갔을 때 그곳에서 귀신 들려 귀신의 힘으로 점을 치는 한 여종을 만나게 됩니다. 본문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귀신 들렸다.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가 속된 말로 미쳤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만 그 정신과 영혼이 귀신에게 지배를 당한 상태입니다. 이게 얼마나 끔찍하고 이 여인의 삶은 얼마나 불쌍합니까? 그뿐이 아닙니다. 십육 절을 잘 들여다보면 이 여종의 더 구체적인 상황과 빌립보성 사람들의 모습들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방금 읽은 구절에서 이 여종은 주인들이 있었다. 그 주인들에게, 그렇죠? 좀 이상한 거 여러분 못 느끼셨어요? 보통은 한 주인의 여러 종입니다. 그렇죠? 한 주인의 여러 종들. 그런데 여기 경우는 한 여종의 여러 주인들입니다. 거꾸로 되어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이 여종이 종을, 점을 치면 사람들이 와서 돈을 내었는데 그 돈을 많은 사람들이 갈취해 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종은 노동만 하고, 그것도 잘못된 것이지만 노동만 하고 얻는 것이 없는 거예요. 그 주인들에 의해 착취당하는 소모품과 같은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관리들이 있었는데 이런 비인격적인 대우를 전혀 관심조차 갖지 않았어요. 묵인하고 있었습니다. 더구나 주인들이 큰 이익을 얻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사람들이 돈을 많이 냈다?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정말 어마어마한 이익을 냈다는 것은 그만큼 빌립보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 여종에게 점을 쳤다는 겁니다. 점을 치고 돈을 낸 사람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오늘 치고 또 내일 치고 와서 점괘를 보고 앞날을 예언받고. 여기서 점치는 귀신의, 귀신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피도나라는 헬라어인데 그 원형은 피돈입니다. 근데 이 피돈이라는 단어가요, 사실은 그리스 신화에서 나온 단어예요. 아폴로 신전이 있었던 그리스도의, 그리, 그리스의 옛 도시 델피에서 숭배되던 그리스 신화 속의 뱀 또는 용의 이름이 피돈이었습니다. 그것이 피돈이라는 단어였는데 이것이 귀신이라는 대명사로 쓰이게 됐고, 오리겐이라는 신학자는 마귀라고 해석하기도 했습니다.
이로써 우리는 빌립보 사람들의 성향과 빌립보 성의 분위기를 알 수 있지 않습니까? 빌립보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 도시에 사는 점치는 여종, 곧 휘돈을 찾고 의지하고 그 지배를 받는 곳이 빌립보였습니다. 피돈이 뜻하는 귀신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피돈의 지배를 받는다? 그 피돈이 하라는 대로 한다. 그 피돈의 영향 가운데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와 가치와 사상과 이런 것들이 그 빌립보 성에 가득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요즘이라도 다르지 않습니다. 제가 작년 통계, 우리나라 통계를 보니까 점술을 행하는 집만 하더라도 만 삼천 개인가요? 어마어마하죠. 빌립보 성에만 하나였는데 우리나라에는 만 개가 넘는 점술집이 있답니다. 꼭 점이 아니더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 가치관, 사상, 세속적인 흐름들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이 팽배해 있습니까? 이천 년 전 빌립보 성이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주변에 다를 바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바울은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고 이 여종을 고쳐줍니다. 참 놀랍고 귀한 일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정말 주목하고자 하는 그 부분은 이 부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귀신을 고쳤다. 너무나 귀한 것이지만 우리가 또 보게 되겠지만 우리가 정말 집중하고자 하는 모습은 빌립보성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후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십시오. 오랫동안 귀신에게 고통받고 고생하던 한 여종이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건강해지고 평범해졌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의 마땅한 반응은 무엇이어야 했습니까? 축하해주고 기뻐하고 놀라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게 마땅한 거 아닙니까? 그게 자연스러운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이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그 여종이 회복되자 귀신의 능력이 나아가지 않, 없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자신들에게 돈벌이가 없어지게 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게 된 주인들이 분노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울과 실라를 관리들에게 끌고 가서 고발을 하게 되죠. 오늘 본문 이십 절, 이십일 절입니다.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두 가지로 고발을 합니다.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clears throat> 여러분, 이 바울이 성을 심히 요란하게 했습니까? 아니면 조용하게 했습니까? 이 여종이 돌아다니면서 떠들었어요. 돌아다니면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고쳐졌을 때 그 여종은 오히려 잠잠해졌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거짓으로 모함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그 앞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로마 사람인 우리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여기엔 역사적 배경이 있어요. 우리 지난주에도 나눴던 대로 빌립보라는 도시는 옥타비우스 황제가 그 승리를 기념하여 지은 황제의 도시, 재편성한 황제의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황제 통치가 다른 곳보다 더 가까운 곳이었어요. 더구나 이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기 약 일 년 전에 글라디오, 글라디, 글라우디오 황제가 칙령을 내렸는데 그 칙령이 무엇이었냐면 로마로부터 이 유대인들을 축출하라 라는 그러한 칙령을 내렸답니다. 그러니 황제의 도시와 같은 빌립보에서 로마인들의 이 유대인들을 향한 감정이 매우 좋지 않았던 때였던 거예요. 그래서 여종의 주인들은 요걸 이용한 겁니다. 로마인들의 반감, 이 유대인들을 향한 반감을 이용해서 이들을 괴롭혀야겠다, 이들을 무고죄로 모함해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보십시오. 붙잡힌 사람이 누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바울 일행은 네 명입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 네 명인데 바울과 실라만 붙잡히지 않습니까? 왜 그랬을까요? 디모데와 누가는 헬라인 혈통이었기 때문입니다. 같은 일을 행했고 같은 곳에 있던 같은 무리였는데 헬라인이었기 때문에 잡지 않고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바울과 실라를 잡아서 넘겼다. 이게 얼마나 사악한 의도이며 불의한 고발입니까? 게다가 이를 듣고 있던 빌립보 사람들의 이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본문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여기서 무리란 바울이 행한 그 일을 본 사람들을 포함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떻게 반응해야 합니까? 이 사람들이 행한 일로 인하여서 지금 고발을 받는 것도 아닙니다. 거짓으로 모함을 당하는데, 선을 행했던 것을 그들의 눈으로 보았는데 이들을 위해서 변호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거짓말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을 유대인, 유대인이라는 명목으로 우리가 이 사람들을 괴롭힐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근데 그들이 어떻게 하는가? 함께 동요하고 함께 고발해버립니다. 붙잡힌 바울과 실라는 재판도 받지 않습니다. 옷이 찢기고 벗겨지고 매를 당, 매를, 매질을 당하는데 이 구타를 당했다는 거예요. 여기서 많이 쳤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유대법에는요 사십 대를 이상 때리면 안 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로마법에는 사십 대라는 법이 없었대요. 이게 무엇이냐면 무제한으로 때리는 거예요. 기절을 하더라도 거의 죽을 지경에 이르러도 무조건 때리는 거예요. 그 모진 일을 당하고 감옥에 갇힙니다. 인격 모독을 넘어 인격 유린 아닙니까? 생명을 유린하는 모습 아닙니까? 여기서 우리는 사실 아주 중요한 질문 한 가지를 해야 합니다. 그것은 누가 정말 귀신 들린 사람 같습니까? 누가 정말 피돈의 지배를 받는 사람입니까? 오랫동안 귀신 들렸다가 자유케 된 그 여종입니까? 아니면 그 힘없는 여종을 자신의 이익과 욕심과 이기심에 노예로 부리고 착취하고 자신들의 배를 불렸던 주인들입니까? 그 여종을 자유케 한 사도 바울입니까? 아니면 그 선행을 오히려 불쾌하게 여기고 자신들의 분노를 쏟아내고 거짓 선동하고 무고한 바울과 실라를 때리고 감옥에 넣은 사람들입니까? 누가 정말 피돈의 지배를 받는 사람들입니까? 주인들이요? 빌립보성 사람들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정말 경계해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귀신 들린 여종이 아닙니다. 정말 우리가 경계하고 때로 두려워해야 할 것은 내 안에 이 빌립보성 사람들과 같은 모습이 보일 때입니다. 우리가 무서워해야 할 것은 내 안에 피돈의 지배를 받는 모습이 보일 때입니다.
피돈을 물리쳐야 할 우리가 피돈의 지배를 받습니다. 보십시오. 이들의 모습이 이기적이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인격을 모독하고 불의하고 부정을 행하고 부정직하고 증오하고 폭력을 휘두르고 돈을 숭배하고 이런 모습들 아닙니까? 이런 모습들이 무엇인가? 모두 피돈의 지배를 받은 인류가 만들어낸 피돈의 문화와 같은 겁니다. 그런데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피돈의 문화로부터 자유롭지 못합니다. 똑같이 그런 피돈의 문화를 행하면서 그것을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합니다. 내가 시기하고 질투하고 증오하고 돈을 따라가고 불의와 부정을 행하고 부정직하면서 그것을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피돈을 물리칠 수 있겠습니까? 이기심에 가득한 내가 어떻게 이기적인 문화를 변혁시킬 수 있겠습니까? 시기와 증오로 가득한 내가 어떻게 우리 가정 안에, 우리 삶 속에 사랑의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먼저 상대해야 할 피돈, 여리고성, 골리앗은요, 우리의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있는 겁니다. 피돈을 물리치는 바울의 선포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본문 십팔 절 후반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귀신, 즉 피돈을 물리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의 능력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얼마나 대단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가를 알 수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었다는 사실이에요. 여기서 이름으로 쓰인 헬라어, 으로에 쓰인 헬라어 엔는요, 본문에서는 by로 해석됐죠. 으로서, 방법과 수단으로 해석됐는데 본래 이 엔이라는 뜻은 in이란 뜻입니다. 안에 이런 뜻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렇게 해석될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안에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안에 거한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주님의 말씀의 말씀 안에 거한다는 겁니다. 주님의 가치 안에 거한다. 즉 주님의 지배를 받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주님의 지배를 받는 내가 피돈의 지배를 받는 여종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바울을 통해 역사할 수 있었던 그 이유는 무엇이었는가? 바울이 세상의 피돈의 문화, 피돈의 가치의 지배를 받지 않고 주님의 지배를 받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울의 능력이었어요. 바울은 본래 피돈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었죠. 청년 사울의 때에 그의 모습은 자기 우상, 자기 숭배, 시기, 질투, 이기심, 증오, 폭력을 휘두르고 불의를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이 되었을 때, 즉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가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의 지배를 받는 빛의 사람이 되었을 때, 그때 비로소 어두움에, 어두움이 물러가는 역사들이 그를 통해 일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이 바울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 매우 유명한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으실까요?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내게 사는 것이 내가 아니요, 세상도 아니요, 피돈도 아니라 그리스도다. 나는 그리스도께 복종하는 자요, 그리스도의 지배를 받는 자다. 이 뜻 아닙니까? 내가 주님의 지배를 받을 때에 나의 죽음도 유익함이라. 이걸 돌려 말하면 내 안에 주님을 모시고 살지 않으면, 곧 내가 주님의 지배를 받으며 살지 않으면 모든 것이 무익하다라는 겁니다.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으로 살지만 크리스찬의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내 안에 가득한 것이 피돈의 가치이면 내가 아무리 내 앞에 있는 골리앗을 무너뜨리려고, 내 앞에 세워져 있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려고 아무리 노력한다 한들 무익한 수고만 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내가 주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되면 바울처럼 큰 수고하지 않고 외치기만 해도 피돈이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께서 나를 통해 그런 역사들을 이루어 가십니다. 다윗이 주님의 지배를 받았을 때 그는 비록 힘없는 소년이었지만 거구, 용장, 장군, 큰 거인 골리앗 앞에 한없이 작고 연약한 소년이었지만 그가 주님의 지배를 받았을 때 그는 그저 물맷돌을 던지기만 했을 뿐이고 그 물맷돌로 그 골리앗을 물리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여리고성 앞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광야 생활 사십 년 동안 그들이 뼈저리게 배운 것이 무엇입니까? 광야 일 세대가 다 죽지 않았습니까? 두 명만 살아남고 다 죽고 광야 이 세대가 되었을 때 그 일 세대의 죽음을 통해서 광야 사십 년 동안 배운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사는구나. 이거 하나 배운 것 아닙니까? 그래서 가나안을 왔는데 부딪힌 것이 여리고성이었습니다. 그 철옹성, 난공불락 철옹성 여리고성 앞에서 그들이 무엇을 하였는가? 순종한 겁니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배워왔던 그 훈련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지배를 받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이 그들을 지배하였습니다. 그런 칠 일을 지난 후에 그들은 그저 무엇을 하였습니까? 외쳤을 뿐입니다. 돌격 앞으로가 아닙니다. 외쳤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여리고를 무너뜨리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최우선으로 하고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삶을 회복할 때 인생의 여리고가 무너지고 골리앗이 무너지고 피돈이 물러가는 역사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거부하는데 어떻게 내 삶을 하나님께서 지배해 주시기를 기대할 수 있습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을 모시기를 거부하는데 어떻게 내 삶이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지배하셔서 골리앗을 무너뜨리시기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능력은 내가 하나님의 지배를 받을 때 주어지는 겁니다. 내 삶에 세워진 여리고성과 같은 문제가 있다면 먼저 내 안에 모셔야 할 하나님을 막아서고 있는 죄악의 여리고성, 불신의 여리고성, 타협하는 신앙의 여리고성, 이런 피돈의 지배를 받는 모습이 내게는 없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만약에 있다면 그것부터 무너뜨리십시오. 나를 괴롭히는 내 앞에 서 있는 골리앗과 같은 어려움이 있다면 혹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세워둔 마음의 골리앗은 없는지 살펴봐야 됩니다. 이기심의 골리앗, 불의의 골리앗, 무례함의 골리앗, 시기의 골리앗, 증오의 골리앗, 이런 골리앗들을 세워놓았다면 그것부터 무너뜨려야 됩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의 지배를 받으며 사는 삶에 먼저 집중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분의 때와 방법으로 나의 삶을 통해, 나를 통해 그분의 능력의 역사를 반드시 우리의 삶에 보게 하실 것입니다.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사람이 능력 있는 크리스찬이 아니라 내 안에 피돈의 가치를 물리치는 사람이 능력 있는 크리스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지배에 무릎 꿇는 사람이야말로 능력 있는 크리스찬입니다. 박신일 목사님의 은혜가 걸어오다라는 책에 이 목사님께서 자신의 어머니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발견하게 된 자기 성찰의 글이 있어서 잠시 소개합니다. 홀로 살고 계신 제 어머니 댁에는 냉장고가 두 대 있습니다. 딸들이 새 냉장고를 사드렸는데 아까워서 오래된 냉장고를 못 버리신 바람에 냉장고가 두 대가 되었습니다. 두 냉장고 안에는 늘 무언가가 가득히 들어있습니다. 제가 본 것 중에는 곰팡이가 쓴 떡도 있었습니다. 얼마나 오래되었는지 제가 보기에는 먹지도 못할 것 같은데 그것도 아까워서 못 버리십니다. 제 아내가 갖다 버리려고 하면 한사코 버리지 말라고 하십니다. 어떻게든 쓸 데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머니가 잠시 외출하실 때 아내가 몰래 냉장고를 비우곤 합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오래된 음식은 그렇게 못 버리는 어머니가 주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있으면 즉시 버리십니다. 오히려 저는 상한 음식은 그렇게 잘 버리면서도 주님이 싫어하는 하시는 것은 질질 끌고 갈 때가 종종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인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내 앞에 있는 여리고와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능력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피돈의 가치를 버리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어떤 피돈의 가치를 따라 사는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의 주중의 삶을 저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알고 있는 것은 우리가 피돈의 지배를 받는 삶, 피돈의 가치를 따라가는 삶을 산다면 크리스찬으로서의 능력을 상실한 삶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동시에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나의 모습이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기 위해 피돈의 가치를 버리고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부족하고 연약한 나의 모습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삶의 여리고성과 골리앗과 피돈을 물리치고 무너뜨리는 역사를 일으켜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참된 능력은 삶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지 않고 내 안에 휘돈을 물리치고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세워진 여리고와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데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우리를 통해 우리의 삶의 여리고가 무너지고 골리앗이 쓰러지고 피돈이 물러가는 그런 빛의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